쿠쿠르스 도안의 섬 시리즈 중 현재까지 유일하게 일반판으로 출시된 건캐논입니다. 애니에서는 카이 시덴과 하야토가 탑승하는 2기가 나오지만 큰 역할 없이 서던 크로스 부대에게 당하기만 하죠. 이 신상의 가격은 일본은 세전 2300엔, 한국은 27,600원에 판매됩니다. 구성은 본체와 빔라이플, 스프레이 미사일 런처, 캐논포가 있고 오른쪽 라이플용 손이 들어있으며 그리고 양손 주먹손과 양손 편손이 들어있습니다. 미사일 런처와 캐논포는 각각 전용 백팩으로 조립되기 때문에 카이기와 하야토기 중에서 선택 조립하게 됩니다. 스티커는 센서 등을 보완하는 스티커 없이 쿠션만 들어가 있네요. 디오리진 건캐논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기존 초기형 건캐논의 파츠 일부가 정크로 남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디오리진 초기형 건캐논이 프로토타입 느낌이 강했던 거에 반해 퍼스트 건담의 건캐논의 모습을 하고 있죠. 하지만 외장이 크게 바뀌진 않았고 디오리진 건캐논의 생머리에 가깝기는 합니다. 단지 흉부 왼쪽에 발칸이나 헤드 조형, 그리고 발은 신규 조형으로 나왔네요. 기존 디오리진 건캐논의 경우 한 개의 백팩의 상단에 무기만 교체하는 방식이었는데 이번에는 무기에 따라 백팩 조형이 다르게 되어 있어 카이기 또는 하야토기로의 환장이 단순히 백팩 교체만으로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더군요. 카이기의 백팩은 초기형과 상당히 유사한 각진 디자인을 하고 있고요. 하야토기는 구판 건캐논에 가까운 원통형 유닛으로 되어 있네요. 헤드 조형 비교입니다. 오른쪽이 디오리진 초기형 건캐논이고 왼쪽이 이번 쿠쿠르스 도안의 섬 버전입니다. 헤드 상단의 차양 장갑 디자인이 바뀌었고 턱 부분에 레드 파츠가 추가되었으며 양 사이드에 블레이드 안테나는 헤드 뒤로 이동했네요. 발칸은 모두 헤드 장갑과 통짜 파츠라서 도색이 필요합니다. 당장 초기형 건캐논이 없어서 클럽지로 나온 롤아웃과 간단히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 흉부 부분을 비교해보면 헤드 양쪽에 발칸 등이 들어가던 부위가 막혔고요. 대신 왼쪽 가슴에 발칸포 일문이 추가되었습니다. 나머지 외장은 조형의 차이는 크게 없고 거의 생물입니다. 백팩은 카이기의 백팩이 기존과 유사한 형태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거의 흡사하지만 thruster가 양쪽 추가되었네요. 장착된 캐논은 기존처럼 전후 스윙이 가능합니다.
캐논의 형상 또한 신규 조형으로 바뀌었는데 전보다 약간 더 투박한 듯 하면서 두꺼운 디자인이네요. 백팩의 접속 구멍은 최근 수성의 마녀 시리즈에서 보이던 이 구멍 타입으로 타 시리즈와의 호환성이 있습니다. 스프레이 미사일 런처는 기존 1기에서 이번에는 양쪽으로 2기가 장착됩니다. 대신 백팩의 디자인은 구판 건캐논의 것과 흡사한 형태네요. 미사일 런처도 거의 기존과 흡사한데 뒷부분 내부 조형이 달라졌습니다. 팔은 기존과 조형은 동일, 색상만 차이가 있습니다. 내부 프레임도 동일해서 움직임의 차이도 없어 가동 포인트 또한 다르게 없네요. 단지 초기형 건캐논의 클로 타입 손 대신 일반적인 손가락 5개짜리 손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주먹손과 편손 모두 있지만 손이 상당히 작은 편이네요. 보통 건담이나 자쿠의 손에 비하면 말이죠. 고관절은 기존과 동일하게 스윙 기믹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커트 아머는 프론트와 사이드만 가동이 가능합니다. 다리는 두꺼워서 튼튼해 보이는데 기존과 색상의 차이만 있고 단지 발등 부품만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발등 가운데 장갑이 분할되었으나 이번에는 통짜 파츠로 나와서 구판 느낌마저 주네요. 가동 범위는 기존 디오리진 베이스이기 때문에 변함이 없습니다. 허리를 끌어올려 크게 스윙하거나 엎드려 쏘는 포즈를 잡기 쉽고요. 건캐논의 대표 포징이죠. 어깨 스윙이다 다리의 움직임 또한 좋은 편이죠. 다리가 상당히 볼륨감이 있지만 무릎이 제대로 구부러지기 때문에 무릎 환자 자세도 쉽게 해냅니다. 빔 라이플은 후기형이 들어있는데요. 디오리진의 라이플이 아닌 건캐논 리바이브의 것과 흡사합니다. 그렇지만 스코프가 가동이 되는 부분이나 라이플 뒤쪽 디자인은 신규로 나왔네요. 라이플용 손은 오른쪽만 들어있지만 유지 앵커가 있어 후두둑할 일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신상 쿠쿠르스 도안의 섬 버전이 건캐논 리뷰였습니다. 디오리진 베이스이기 때문에 일단 품질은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기존 대비 외장 장갑의 게이트가 약간 두꺼워서 니퍼만으로는 게이트 자국을 많이 남기게 되어 카이기와 하야토기로의 환장이 간단히 백팩 교체만으로 되는 점은 좋았는데 대신 세트병이 생기면 두 개를 사야 한다는 게 좀 그렇죠. 거기다가 쿠쿠르스 도안의 섬 시리즈가 모두 프리미엄 반다이로 나왔는데 건캐논만 일반으로 판매되어 추가 구매가 쉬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짐슬레꺼기와 같이 두고 싶긴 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그냥 닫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